원래 김영춘 의원 쓴소리 가장 많이 하고 듣기 싫은 소리도 과감 없이 하는 그런 분으로 알려져 있는데
예. 대통령에게 무슨 거국 내각을 말하기도 쑥스러울 정도로 상황이 나빠져 버렸습니다. 대통령께서 지금이라도 국민 여론을 받들고 섬기는 자세로 그렇게 정치를 풀어나간다 그러면 마지막 활로가 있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에서 신중한 자세를 견지했는데 오늘 개각을 보면서는 이제는 그야말로 루비콘 강을 건너버렸다. 더 이상 이 대통령에게 어떤 기대도 하기 힘들겠다.
대통령이 갑자기 총리를 지명을 하니까 제가 뜨악했습니다.
예.
이 대통령이 왜 이렇게 고집을 할까 하는 생각을 했는데
뒤에 검은 이 그림자들이 기획을 하고 연출을 하는 그런 이 모사와 술책에 의한 그런 상황 수습을 지금 하고 시도하고 있는 건데 급하게 짜여진 시나리오죠.
잘 짜진 시나리오가 있다 이렇게 보십니까?
착착 수순을 정교하게 기획을 하긴 했습니다만 급하게 짜여진 시나리오이기 때문에 그 안에서 예를 들면 안종범 씨나 우병우 씨, 최순실 씨 이런 사람들이 일정한 희생을 전제로 하고서 지금 밀어붙여가는 그런 작업 같습니다.
그런데 예.
거기서 나오는 반발이나 분열은 불가피한 거죠. 얄팍한 꾀를 내는 겁니다. 김병준 씨가 야권 출신이기 때문에 마치 그 사람을 총리를 앉히면 거국 내각인 것처럼 분장을 하는 거죠. 대창당 수준의 그런 환골탈태가 이루어지고 난 뒤에 그때 여당 야당이 국회 차원에서 합의를 보고 거국 내각 인사를 추천을 하고 이렇게 되어야 명실상부한 국민들과 함께 가는 거국 내각이 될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런데 대통령이 이렇게 막 가지고 해버리면은 더 이상은 저희들이 국민의 어떤 그 위임을 받은 정치인들로서 여기서 가만히 앉아서 계속 신중모드로만 일관한다는 것은 그것도 일종의 배임 행위라고 생각합니다.
예. 저는 우리 김 의원님의 진정성을 믿는 사람 중 한 사람인데 김 의원님처럼 국가와 민족을 먼저 생각을 한다면 우리가 얼마나 편안히 생활을 할 수 있겠습니까?